어깨가 아플 때 관절이 굳거나 힘줄이 찢어졌다고 생각하는 분들 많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어깨에 생긴 돌가루가 원인일 때가 있는데요. 건강 삼육오에서 자세한 내용 짚어봅니다.
별다른 전조 증상 없이 갑자기 어깨가 너무 아플 때가 있습니다. 잠을 자는 것도 눕는 것도 힘들다면 어깨에 생긴 돌가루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석회성 건염의 원인은 뭐 현재까지 명확하지 않지만은 힘줄의 퇴행성 변화 및 미세 혈류의 감소 등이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석회성 건염은 칼슘 퇴적물이 힘줄에 침착되어서 이 차 염증을 동반하는 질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환자는 여성이 더 많고 오십 대 이후에서 병원을 자주 찾습니다. 일부는 양쪽 어깨에 생기기도 하는데요. 시기별로 증상에도 큰 차이를 보입니다.
주 증상은 극심한 통증인데 이 갑자기 발생하는 경우가 많고 이 자세 변화에 따라서 이 통증이 나타나며 특히 밤에 통증이 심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통증이 없는 경우도 많고 통증이 있는 경우에도 석회 때문이 아닌 다른 어깨 질환이 원인이 되어 발생하는 이 통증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방치하면 염증 반응이 심해지면서 더 큰 통증을 부르고 이 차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병은 주로 노화된 힘줄에 생기기 때문에 힘줄 상태도 같이 살피는 게 좋습니다.
대개 보존적 치료에 반응을 잘 하는 편이나 통증으로 인한 유착성 관절 낭염이 발생하게 되면은 그것으로 인한 증상을 지속적으로 호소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에 꾸준한 스트레칭 운동을 해서 관절 가동 범위를 유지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진단할 때는 석회가 생긴 위치와 크기를 자세히 살펴야 합니다. 또 환자가 느끼는 통증까지 고려해서 치료 계획과 방법을 결정합니다.
우선적으로 보존적인 치료를 시행하게 되며 대부분 보존적 치료로 호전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보존적 치료에 효과가 없을 시에는 체외 충격파 치료나 스테로이드 주사 치료를 시행해 볼 수 있고, 비수술적 치료에도 반응하지 않을 때에는 이제 관절 내시경을 이용한 수술 치료를 시행하게 되겠습니다.
어깨 석회는 치료를 해도 다시 생길 수 있습니다. 평소 꾸준한 스트레칭으로 어깨 주변의 혈액순환을 도와야 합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